저희는 항상 저희가 하는 작업들이 재미있었으면 좋겠거든요. 어디까지가 전통적인 거고 어, 어디까지가 어, 전통적이지 않는 분야라는 그런 어, 개념을 최대한 좀 어, 틀에서 밖에 있지 않으려고 되게 노력을 했고요. 어, 실제 저희 어머님 성함이고요. 복순이라고 하면 어, 되게 친숙하기도 하고 술 빚는 집안을 도가라고 하는데요. 보통은 그릇도자를 저희가 쓰는데, 제가 유학을 하고 한국에 들어왔을 때 한국의 도시와 농촌이 되게 단절돼 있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도시도자를 써서 도시와 농촌을 연결해주는 좋은 매개체가 됐으면 해서 만든 회사가 저희 복순도가입니다. 어, in-house로 디자인 팀이 있고요. 하지만 그 저희 크루가 꼭 디자인만 한다고 생각을 하진 않고요. 그 디자인하는 영역이 되게 다른 분야에도 걸쳐 있고 더 확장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브랜딩과 마케팅도 디자인적 요소가 있고요. 건축에도 저는 물론 시각 디자인뿐만 아니라 브랜딩 디자인까지 많이 걸쳐져 있어서 어, 능력은 정말 한정돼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 최대한 열어놓고 같이 작업을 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작업들이 지금의 복순도가에도 큰 영향을 줬던 것 같고, 되게 다양한 분야를 크로스오버 하면서 디자인적 작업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한 영역이 따로 구분되어 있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건축은 정말 많은 요소들을 가지고 있고 어, 보이지 않는 공간이라는 요소를 디자인하는 학문이잖아요. 그래서 사업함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 또 많은 부분에서 건축적 사고를 적용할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일련의 뭐 공간 마케팅이라든지 또 지역에서 하고 있는 여러 그런 프로그램들도 어, 건축이랑 전혀 연관이 없다라고 할 수 없고 정말 어떻게 보면 중요한 연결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계속 지금도 재미나게 어, 하나의 어떤 건축적 작업이라고 생각하고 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 친구들은 되게 뭐 치즈를 만드는 공간이냐 뭐 되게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발효라는 거는 변화의 일련의 과정이거든요. 건축물이 그 지역에 들어가고 그 땅에 들어섰을 때 그 지역을 어떻게 변화하고 어, 공동체에 어떤 영향을 주고 어, 사람들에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가 저희의 어떤 주제였고요.
많이 관찰을 했던 것 같아요. 실제 제가 농사를 해본 경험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예, 그분들을 만나서 대화도 하고 인터뷰도 하고 어떻게 농부들이 대지에서 어, 작업을 하는지 이런 거부터 하나씩 하나씩 사진도 찍고 인터뷰도 하고, 어떻게 하면은 건축이라는 의미를 이 지역에서 재해석할 수 있을까, 어, 또 어, 공간이 여기서 어떤 역할을 할까에 대한 거에 대한 생각들을 많이 했었고, 실제 그 지역에서 작업을 하니까 많은 아이디어들을 가져올 수 있었고요. 마음을 발효하는 거, 그리고 지역을 발효하는 거, 공동체를 발효하는 거에 주제를 잡았었고, 어, 그게 어, 지금의 그 발효 건축의 주제이고 또 저희가 작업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거든요. 어, 저희는 항상 저희가 하는 작업들이 재미있었으면 좋겠거든요. 저도 스스로 되게 많이 고민하는 부분이, 아, 전통적이라고 하면 꼭 옛 방식을 그대로만 계속하는 게 전통적인 것인가, 아니면 어디까지가 전통적인 거고 어, 어디까지가 어, 전통적이지 않는 분야라는 그런 어, 개념을 최대한 좀 어, 틀에서 밖에 있지 않으려고 되게 노력을 했고요. 술 빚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술 빚는 일련의 과정들, 레시피는 저희 할머니 때부터 가져왔던 그 레시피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나머지 부분들은 최대한 저희가 좀 재미나게 실험적으로 하려고 되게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진 촬영을 하더라도 어, 이게 에프앤비고 음식이고 술이기 때문에 그 관련돼 있는 방식으로만 촬영하는 게 아니라 정말 다양한 분야로 다양한 분들과 작업을 하려고 되게 노력을 했어요. 패션 쪽도 좋고 다른 이미지도 좋고 다른 어떤 실험적인 부분들도 꼭 이게 전통주다, 술이다라는 개념에서 벗어나서 발효라는 컨텐츠 자체가 여러 분야로도 확장할 수 있고 적용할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저희가 살려서 작업을 하려고 했고, 친숙하지만 더 실험적이고 더 새롭고 어, 그런 어떤 이미지를 가져가려고 되게, 되게 노력을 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절로 여러 분야가 어울려졌던 것 같고, 저절로 그 안에서 또 전통적인 그런 요소들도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복순도가의 작업들을 계속 하다 보니까 그게 저절로 저희 하나의 어떤 브랜드의 키워드가 된 것 같고, 그분들이 받아들이는 어떤 브랜드의 어떤 이미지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재미난 작업, 더 실험적이고 하지만 더 친숙한 그런 브랜드가 되도록 되게 노력하고 있습니다.